저희 오늘 <laughs> 퇴근 후에 이렇게 뉴이스트 팬분들 세 분을 모아놓고 저희가 오늘 뉴이스트 앨범 이백 장 까기. <laughs> 그 왜 이백 장이나 사셨어요, 다들?
아니, 다 이백 장 산 게 아니라 따로.
네, 네. 다 합해서 이백 장인데 이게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백 장이 어떻게 모였네요. 세 분이 사셨는데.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팬덤캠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께 포토카드 이백 장 까실 때 포토카드 랜덤은 몇 개, 아, 랜덤이래. 드래곤볼이 과연 몇 개나 나올지 그런 것도 궁금하기도 하고 막노동을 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이백 장을 모아봤어요. 네, 앨범 이번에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이거 무슨 버전이에요, 이게?
뭐였지?
엥?
<laughs> 아, 뭐였지?
<laughs> 이렇게?
나 다 까먹었어.
스틸 라이프랑 포토, 포트레이트인데 둘 중에 뭐가 뭔지 몰라요.
아, 맞아. Still Life랑 Portrait.
아,
이게 Portrait고 이게 Still Life.
아, 이게 Portrait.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그리고 랜덤 포카가, 포카가 총 몇 종이죠?
그리고 커플 어, two shot으로 있는 거 포카.
네, 그 two shot, two shot. Two shot 포카도.
팔 종, 팔 종, 사 종.
포스터도 있어요. 맞아요, 포스터도 있어요.
포스터가 있어요?
안에 그 약간 접이 접자 같은? 네.
아, 접, 접혀져 있는 포스터.
네. 네.
그럼 저희가 일단은 오늘 과연 드래곤볼 모을 수 있을지.
아, 씨디도 랜덤이에요.
어, 씨디도 랜덤.
씨디는 어떻게 돼 있어요?
씨디 멤버별로.
멤버별로?
애들 얼굴.
아, 제가 드래곤볼 모을 수 있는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로 처음 까봐.
얘 칼을 요만큼만 빼가지고 이렇게 싹 이렇게 하면 돼요.
아.
찌끈만 까가지고 그 결대로 이렇게 툭 잘라요.
아, 근데 이게 까기가 힘들구나.
어머머. 아, 민기 포카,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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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첫, 첫, 첫 포카, 첫 포카.
두 개 있고 여기 있네.
첫 포카랑
이것도 이것도 있어요.
아이고.
아, 민기랑 포스터.
어, 포스터.
아론이 별명이 뭐더라?
아론이가 본명이에요. 영민.
아, 영민이 맞아.
포스터 아론.
어, 여기 아론이.
어, 우와!
아론.
엥?
어, 이 박스 아론이 박스다.
아, 사마론, 사마론, 사마론.
아론이 박스다.
아, 아, 이렇게 포스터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씨디 종현이에요.
아론, 종현이 씨디.
종현이. 씨디 따로 안 나와도 되죠?
지금은 천천히 까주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빨라, 이분들 전투적이야. 나중에, 나중에 세봐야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동호 씨디.
어, 어떻게 너무 이쁘다.
이거 너무
지금 여기 투샷. 오!
어떻게 너무 예뻐.
개 예뻐.
민기 민기 민기.
우와, 대박. 진짜 이쁘다.
아니 근데 민기가 너무 예쁜데?
그쵸. 이번 컨셉이 리즈 같아 개인적으로.
민기, 민기. 음.
지금 포키님이 까신 거에서 종현이 두 번째 포카.
나 종현이 계속 나온다 지금.
어, 종현 파티. 아, 근데 민기 씨디 진짜 예쁘다.
진짜.
아니 근데 이번에
오십, 오십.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분위기.
분위기, 분위기. 와, 이연속, 이연속 동호 나온다.
아, 씨디도, 씨디도 두 종류네.
오, 너무 이뻐.
미쳤다, 미쳤다. 제발.
당신의 발목에 치얼스.
어떡해, 너무 잘생겼어.
아, 미안해요. 저 동백님의 포효를 봤어요.
아, 힘난다. 열심히 해야지.
대박! 좋니.
와, 미쳤다.
아, 진짜 너무 이쁘다.
와, 이거 진짜, 이거
이거 진짜 예쁘다.
진짜 이쁘다.
진짜, 진짜, 진짜 세상 사람들 진짜 김종현 하셔야 돼요, 진짜.
어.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진짜 저 얼굴 보고 어떻게 안 할 수가 있어, 진짜 말도 안 돼.
와, 이거
와, 얼굴 대박 진짜.
야, 진짜, 진짜
진짜 잘생겼어.
대박이다, 진짜.
얼굴이 쉬질 않아, 연애해도 진짜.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종현아, 진짜. 아, 나 진짜 신난다, 진짜.
열심히 하세요. <laughs>
아, 진짜. 아, 충성, 충성. 동호, 동호다! 대박, 진짜 대박 예뻐, 저거. 진짜 대박 예뻐.
와, 진짜 이거 진짜 예쁘다.
대박 예뻐.
와, 얼굴 진짜 감동 실화 진짜.
아, 진짜. 아, 박수 한번 쳐야 돼, 진짜.
아, 진짜 박수 실화. 아, 얼굴 진짜.
아, 미치겠다.
아, 어떡하지 진짜. 어, 이거 진짜 너무 이쁘다.
근데 종현이가 안 나왔어.
세상에.
얼마나 예쁘려고.
어째서지?
얼마나 예쁘려고 지금까지 안 나와?
나 운, 운다.
원래
나 운다. 나 운다, 진짜.
기대감 상승.
어, 근데 이제 이 버전은 거의 다 깠다.
안 돼! 안 돼!
어떡해.
안 돼!
이거 좀.
아, 종현아, 너무 보고 싶다, 진짜.
내가, 내가.
진짜로.
종현아, 종현아, 어디야?
여보세요.
아, 밥 먹었니?
어머니.
어, 종현이 밥 먹었니?
근데 아직 저 박스에도 아직 있어. 아닌가?
아니, 저거 다 한 거야, 다 한 거야.
아, 다 한 거야?
어.
어떡해.
세상에.
이거밖에 안 남았어?
큰일 났다.
어.
우리 되게 빨리 했네?
너무 빨리 했어, 근데.
지금 몇 시야? 아이고, 세상에.
몇 시야?
일곱 시 오십사 분. 한 시간도 안 걸렸는데?
한 시간도 안 걸렸어. 아니, 저 너무, 아니, 여러분 손 너무 빠르신 거 아니에요?
기계야, 기계? 리얼 기계야?
이거 여기 또, 이거 어때?
어, 앞으로 언박싱 할 때 여러분 부를게요.
아, 종현아. 예, 종종 불러주세요.
네.
재밌네요.
앞으로 많이 까주세요.
포토는 자신 있습니다.
아, 나 진짜 빨리 하고 있는데.
네, 여러분, 그, 교환합시다.
아, 교환을 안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거 백 장 가져가라니까요.
와, 저거 진짜 많다.
<laughs>
와, 대박이다. 저 one card야? One card 쳐도 되겠는데?
One card? 아, 너 세상에.
두께 보이세요?
One card 쳐도 되겠다.
민기 이거 또 나왔다.
오! 생각됐어!
어, 아!
어, 다행이다.
됐어, 됐어.
끝! 아, 하나 남았어, 이제.
거짓말.
엄청 빨리 했다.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아니, 어떻게, 아니, 어떻게 하나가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와, 진짜.
진짜 안 나온다.
말도 안 돼.
이백 장을 깠는데.
마지막 한 장 누굴지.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아, 두근두근.
어이구, 어이구.
마지막 날 이렇게, 이렇게 해줘.
어.
이렇게, 이렇게 공개해줘. 간다!
네, 내가, 내가.
간다! 리액션 해줘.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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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많이 나온다.
아, 반응 봤어.
아, 많이 나온다, 이거.
아이, 반응 봤어.
이거, 이거 예상해봅니다, 이거.
아. 아, 이게 절대 이게 아론이랑 이 포카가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너무 많아요.
종현아!
이거 진짜 많다.
종현이가 없어요, 종현이.
종현아!
말도 안 돼. 종현이만 없네.
말도 안 된다.
종현아 보고 싶다.
종현이만 안 돼.
종현아.
종현아, 보고 싶다.
종현아, 어디야?
포스터 분류하면서 저희 이제 마지막 인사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거 까신 소감 한 분씩 말씀을 해주시도록 할게요. 어디부터 할까? 포키님부터. 포키님 오늘 이백 장 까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아니 이백 장을 근데 엄청 오래 걸릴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까가지고.
아, 맞아 맞아.
아 그리고 이게 아무리 많이 사도 안 되는 건 안 되네요 진짜.
네, 그 다음에 저희 동백, 동백님 오늘 이백 장 까기.
왜, 왜, 왜 동백인지 좀 물어봐.
아, 저 왜 동백이에요?
동우 백호라요.
아하, 이런 일차원적인.
<laughs> 핀셋 없습니다.
이렇게 일차원적인.
이렇게 일차원적인.
핀셋 없어요.
네, 동백님 오늘 이백 장 까보기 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사실 이렇게 많이 앨범을 처음 까보는데 일단 드래곤볼이 안 돼서 지금 좀 속상한데 괜찮아요. 동우가 이쁘니까.
아,
동우가 이쁘니까 전 다 괜찮습니다. 교환하면 되죠 뭐.
그럼요. 교환하면 돼요.
인생은 긍정적으로.
음. 그리고 다음 저희, 아, 네, 저희 우리 닉네임 아까 말씀드렸나? 지우님이라고?
아니 아니 아니.
말 안 했지?
여기서 이제 하면 돼.
아, 이제 하면 돼.
이제 하면 돼.
우리 지우님.
네.
제 왼쪽에 계신 지우님. 근데 닉네임 왜 지우라고 지었죠?
제 최애가 종현인데 종현이 별명이 어니북이라 제가 포켓몬 마스터가 되어서 종현이를 잡겠다는 그런 논리.
네. <laughs> 네.
아 지금 종현이 포카가 하나 안 나왔고 제정신이 아니에요.
아, 이 빈자리가 너무 커.
전 정말 교환을 안 하게 될 줄 알았어요.
네.
누구도 예상 못했던 <laughs> 이백 장 까고 나서의 교환.
정말
진짜 아무도 예상을 못했던.
한 장 정도는 나올 줄 알았는데.
진짜 말도 안 된다 진짜.
진짜 다들 너무 너무 고생하셨어요.
이거 너무 예쁘다.
자, 그러면 저희 여러분 그 정리하시면서 인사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팬덤캠 진짜 오늘 이백 장 갖고 와주신다고 해서 너무 고생하셨고 까주신다고 고생하셨고 분류하시느라 고생하시고 계시고요.
<laughs> 진행 중, 진행 중.
<laughs> 네, 그럼 저희 여기서 이백 장 까기 뉴이스트 앨범 이름이 뭐죠? W HERE 앨범 이백 장 까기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예, 여러분 뉴이스트 하세요.
뉴이스트 하세요. 삶이 윤택해집니다.
여러분 성공시대 시작됐다.
어!
어, 어떻게 가져가시면 돼요.
어, 너무 다행이다.
내가 집에 이게 있었으면 내가 보니까.
선생님 감사합니다.
나 아직 수령 받아야 될 게 <laughs> 너무나 많은데.
아, 인정.
근데 진짜 이게 너무 이뻐 나는.
오늘.